자, 천육십오 번 문제. 자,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힌 다섯 장의 카드가 있대. 알았어? 자, 같은 거 아니야. 서로 다른 두 장의 카드를 뽑아 만든 두 자리 자연수가 삼십 미만일 확률. 자, 해보자. 일단은 전체 경우일 수 있지. 이제 쌤이 전체 경우에서는 totally, 그냥 T라 적을게. 전체 경우에서는 어떻게 됩니까? 여기서 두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자연수인데 영이 없으니까 앞자리에 뭐가 와도 상관없으니까 오, 한 장을 썼으니까 사. 전체 경우수 스무 개 나올 거야. 이제 문제는 뭐냐면 특정 사건. 맞지? 특정 사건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인데 얘가 이제 천천히 구해봐야겠다. 삼십 미만이거든. 요거 하면 돼. 어, 십의 자리가 일이라 치자. 작은 것부터 갈 거야. 그럼 이제 이 자리에 올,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얼마입니까? 이부터 어디까지 올 수 있어? 오까지 올 수 있잖아. 거의 몇 개? 네 가지가 있을 거야. 여기 만약에 십의 자리에 이가 왔다 치면 여기 올 수 있는 거 뭡니까? 일, 삼, 사, 오 이렇게 해서 올 수 있겠죠. 맞습니까? 일의 자리에. 얘도 네 가지가 있, 이 노가다하면 되잖아. 자, 이제 봐. 여기에 삼이 오는 순간에 여기 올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가 얼마입니까? 삼이 왔을 때 일이잖아. 근데 삼십일이면 이미 어떻게 해? 삼십을 어떻게 합니까? 초과해버렸지. 삼십 미만이니까 이게 어떻게 해? 요 이전까지만 경우의 수를 합산하면 되겠죠. 몇 가지? 여덟 가지 됩니까? 그럼 전체 경우 이십 중에 얼마? 팔. 자, 오로 약분할까요? 아, 오로 하면 안 되지. 사로 해야 되겠네. 오, 이. 답은 얼마? 오분의 이. 얘가 답이 되겠네.